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한 주의 주요 소식들 모아왔습니다.
칠월 넷째 주 마포티비 위클리 뉴스 시작합니다.
전국적으로 강한 비가 내렸죠. 안전사고에 대비하는 게 중요한데요. 이에 마포구는 재해대책본부 긴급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침수 피해 상황을 확인하고 하천 출입 통제 등을 강조하며 대책 마련에 힘썼는데요. 모두 비 피해 없도록 유의하시길 바랄게요. 요즘 극한 호우로 침수 피해에 주의해야 하는데요. 혹시 지하 주차장에 있을 때 침수가 발생했다면 어떻게 대피해야 할까요?
바닥에 물이 차오른다면 즉각적인 대피가 최우선이죠. 또 차량을 살피기 위해서 지하주차장으로 가는 건 매우 위험하니 조심하세요. 자, 이번에는 집중호우로 인한 산사태나 하천이 범람했을 때를 대비해 유의해야 할 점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예보를 수시로 확인하고 안전한 장소로 대피해야 합니다. 또한 범람이 발생했을 때를 대비해서 배수구가 역류되지 않도록 미리 살피고 하천이나 저지대는 피하시길 바랄게요. 올여름은 지하차도 침수 사고로 인명피해가 컸는데요. 혹시 이러한 상황에서 차량의 타이어가 물에 잠겼다면 차를 두고 신속하게 대피해야 합니다.
문이 열리지 않는다면 비상망치 등을 이용해 유리창을 힘껏 깨서 나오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이럴 땐 지하차도 진입을 꼭 피하세요. 마포구에서 올해 상반기에 새로 부임한 신임 학교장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먼저 학교의 현안 업무를 공유했습니다.
또 앞으로의 발전 방안에 대해 논의하는 자리를 가졌는데요. 앞으로도 마포구 교육에 더욱 힘써주시길 바랄게요. 레드로드가 핑크빛으로 물들었습니다. 바로 지난 삼월에 심었던 나무가 자라서 백일홍이 활짝 폈는데요.
이에 많은 분들이 이곳을 찾아 꽃을 감상하며 사진을 찍기도 했습니다. 아직 안 가보신 분들 홍대 레드로드에서 백일홍 꼭 구경하세요.
아, 레드로드가 이제 마포의 명물이 됐기 때문에 한번 구경 왔습니다. 레드로드가 붉은 색깔이잖아요. 거기 또 백일홍이 또 붉은 색깔이고 레드로드하고 딱 어울리는 어, 꽃 같습니다. 그리고 아주 분위기가 화사하고 좋습니다.
레드로드랑 이 꽃이랑 되게 잘 어울리고 깔끔해져서 홍대 자주 올 것 같아요. 주차장 있을 때보다 레드로드 생기고 나서 통행도 편해지고 깔끔해진 것 같아요.
보이스피싱은 일상생활에 있어 언제나 발생할 수 있는 범죄죠. 특히 최근에는 치밀한 신형 수법들이 많이 등장했다고 하는데요.
개인정보 및 자금이체 요구는 대응하지 말고 모르는 링크는 절대 누르지 마세요. 만약 피해가 발생했다면 금융회사의 계좌 지급 정지를 신청하세요. 마포구를 위해 헌신적인 봉사정신을 발휘한 분들에게 드리는 상, 바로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를 맞아 모범구민 표창 수여식이 열렸습니다.
지역사회 발전의 초석이 된 시민 총 다섯 명에게 표창을 수여했는데요. 앞으로도 주변의 모범구민을 알고 계신다면 적극적인 추천 바랄게요. 관내 유치원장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그동안 양질의 교육을 제공하는 데 기여하며 꾸준한 지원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이에 마포구는 유치원장들로부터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또 앞으로의 교육발전 방향에 대해 논의하는 뜻깊은 자리가 됐답니다. 생활 폐기물 버리는 법 정확하게 알고 계시나요? 마포구의 생활 폐기물 배출 방법이 따로 있다는데요. 먼저 배출 요일은 일요일부터 목요일까지, 혼합 재활용품은 수요일에 투명 페트병과 비닐만 배출이 가능합니다.
또한 십일월부터 삼월은 오후 여섯 시부터, 사월부터 시월은 오후 일곱 시부터 자정까지 배출할 수 있습니다. 규정을 위반할 경우 과태료가 부과되니 정해진 요일과 시간 꼭 확인하세요.
이렇게 한 주간의 주요 소식들 모두 살펴봤습니다.
마포구의 다양한 소식들 잘 보셨나요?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알찬 위클리 뉴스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
안녕!